할렐루야, 오늘도 말씀 나눔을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기도 먼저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복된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을 묵상하며 주의 말씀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과 함께 오늘 하루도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주님께서 주어주신 오늘 하루를 정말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실 수 있을 만한 그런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어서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과 함께하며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능력과 힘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아버지 하나님 은혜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먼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15장 10절에서 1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5장 10절에서 12절에 있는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아멘. 오늘 말씀은 I face death daily, I face death daily. 나는 날마다 죽음을 직면합니다. 나는 날마다 죽음을 직면합니다. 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을 받는다라는 뜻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하나님께 쓰임을 받는다라는 것은 사명자로 소명에 따라 살아간다는 뜻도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사명은 한자로 보면 부를 사, 목숨명, 소명은 부를 소, 목숨명, 즉 사명과 소명에는 목숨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말은 소명은 나를 부르신 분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나아간다. 사명은 나를 사용하실 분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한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즉 살아가면서 그런 사명과 소명이 있다는 것은 삶의 목적의식이 뚜렷해지는 것이며 어떠한 고난과 시련이 찾아오더라도 흔들리지 아니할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바라본 사울에게는 하나님의 소명과 사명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매번 주어진 하나님의 테스트에서 그 소명과 사명을 철저히 망각한 채 자신만을 위한 삶을 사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전쟁에서 승리를 하였지만 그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을 잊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한 일을 잊어버린 채 자신만을 위한 기념비를 세우러 갔습니다. 사실 그 모습은 저희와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일에 성공하면 그 성과가 나타나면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순종은 잊어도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 출세만 하면 그 과정에 올바르지 아니하더라도 상관없다고 여러분은 생각하지 않습니까? 사실 그 모습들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울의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근데 반면 믿음의 사람 사무엘은 그 모습에 근심하며 하나님께 철야 기도를 드립니다. 11절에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이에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아멘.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과정 속에서 자신의 모습을 뒤돌아볼 줄을 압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나아갑니다. 그리고 자신의 모습을 회개하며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리로 나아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성경의 NLT 버전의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I face death daily. 나는 매일 죽음을 직면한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부르심, 사명, 소명에 대해서 자신을 죽이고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결과보다는 그 과정을 중요시 여깁니다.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부르신 소명과 사명에서 자신의 목숨을 걸고 올바르게 걸으려고 합니다. 그 걸음이 힘들기 때문에 더욱 주님께 매달리고 간구하며 무릎을 꿇습니다. 사랑하는 태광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한 부르심이 분명히 있으십니다. 그 부르심은 저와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오늘 이 하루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과정 속에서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영화롭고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이름 안에서 복되고 은혜로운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